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5월 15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잠언 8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밥 잠언 8장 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내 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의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어제는 간음하는 음녀가 기생의 옷을 입은 홀리는 음녀가 광장과 거리와 모퉁이에 있었다면 오늘은 지혜가 광장에 모퉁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방에는 음녀가 있는 반면에 또 지혜가 우리를 향하여 탄식하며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는 선택의 문제에 서게 됩니다. 음녀의 유혹을 택할 것인가? 지혜가 우리를 향하여 부르짖는 지혜의 소리를 들을 것인가?
우리의 선택의 문제에 달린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받은 사실은 틀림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음녀의 소리를 들을 것인가 지혜의 소리를 들을까 하는 것은 또 별개의 문제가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혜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부르짖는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고 성령님의 애절한 우리를 향한 말씀과 탄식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이신 지혜와 하나님이신 말씀을 붙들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찌되었든 간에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지혜는 오늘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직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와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바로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편을 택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택함으로 정직과 진리 가운데 바로 서고 악을 미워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바른 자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바로 악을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악을 미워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지혜가 나오고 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이 세상의 모든 가치와 원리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재판관들 또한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저들이 판단한다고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때에 이 세상의 가치 판단과 또 기준과 이 세상의 원리를 깨달을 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지혜를 붙들 때에 은금을 얻게 하신다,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 사실은 은금을 얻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 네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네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그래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그 진리와 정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우리가 가질 때에 그것의 그 기쁨을 참 맛을 볼 때에 이 땅에 여러분 정금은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고 우리의 가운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금과 은금과 이 땅의 물질이 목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오늘 여러분들 늘 지혜의 편에 서시고 말씀의 편에 서셔서 진리와 정의와 공도가 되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또한 하나님을 닮아가며 그 가운데 참 자유와 기쁨을 누리는 복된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늘 음녀의 유혹과 진리의 말씀, 지혜의 말씀의 외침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 언제나 하나님의 편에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듣게 하셔서 정말 우리에게 금과 은보다 더 큰 기쁨과 우리 가운데 삶의 이치를 깨닫게 하는 우리 주님의 말씀과 지혜를 붙드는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금과 은과 정금과 이런 물질에 쫓겨 사는 자들, 이것들을 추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이것을 넘어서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기쁨이 되시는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복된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